트럼프 암살 시도 사건 이후의 미국 대선 구도 변화와 양 진영의 대응 전략. 지난 몇 달 동안 다가오는 미국 대선을 앞두고 정치적 격랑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을 대상으로 한 암살 시도 사건 이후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과 조 바이든 대통령 진영 간의 희비가 엇갈리면서 양쪽 진영 모두 전열을 정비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공화당과 트럼프 캠프의 전략. 트럼프 캠프는 이번 사건을 계기로 트럼프 전 대통령의 투사 이미지를 강조하며 핵심 지지층은 물론 보수 진영 전체를 아우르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을 정치박해의 희생자로 내세우며 그가 암살 시도에서 살아남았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총격 직후에도 귀에서 피를 흘리면서 일어나 지지자들을 향해 주먹을 치켜든 모습은 강력한 지도자의 면모를 부각시키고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은 암살 시도 다음 날 트루스 소셜 계정에 지금 이 순간 우리가 단결해 미국인의 기개를 보여주고 강하고 결연하게 악이 이기지 못하게 하는 것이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글을 올렸습니다. 공화당 대선 후보 경선 과정에서 대립했던 니키 헤일리 전 유엔 대사를 전당대회 연설자로 내세우며 당내 정적까지 포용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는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번 사건을 계기로 마가 엠에이지에이 미국을 다시 위대하게 열성 지지층 외에 온건 보수층까지 포용하려는 통합 행보에 나섰다는 해석이 나옵니다. 민주당과 바이든 캠프의 전략 변화. 반면 민주당과 바이든 캠프는 선거 전략을 다시 짜야 하는 상황에 놓였습니다. 이번 암살 미수 사건으로 트럼프 전 대통령을 겨냥한 네거티브 공세를 이어가기가 어려워졌기 때문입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그동안 트럼프 전 대통령을 유죄 판결을 받은 중범죄자로 공격하며 민주주의에 대한 위협으로 몰아붙였지만 이제는 정치적 견해 차이로 암살 시도에서 살아남은 경쟁자를 거칠게 몰아붙일 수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바이든 캠프는 트럼프 피격 사건 직후 트럼프를 향한 비난을 자제하고 통합 메시지를 강조하는 방향으로 전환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대국민 연설에서 통합은 가장 달성하기 힘든 목표이지만 지금 그보다 중요한 것은 없다고 강조하며 정치적 수사를 시키는 필요성을 언급했습니다. 캠프 측은 트럼프의 사법 리스크를 강조하는 티비 광고와 메시지 발송을 중단하고 선거운동원들에게 에스엔에스나 공개 석상에서의 논평을 삼가라고 지시했습니다. 민주당 여론조사 전문가 마이크 럭스는 정책적 차이를 강조하도록 바이든 캠프에 조언하면서 경제정책이나 여성의 재생산권의 메시지를 다시 집중하고 트럼프는 위험하다는 말은 덜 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로키 모드를 언제까지 유지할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바이든 캠프 관계자는 이번 사건이 모든 것을 바꾼다고 말하며 상황을 평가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트럼프를 국가에 대한 위협으로 묘사하는 전략이 더 어려워질 것으로 보입니다. 민주당 내에서는 바이든 대통령의 고령 리스크와 대선 후보 교체론도 여전히 남아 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강인한 모습을 보인 이번 사건이 바이든 대통령의 노쇠함과 대비되어 후보 교체론에 다시 불을 붙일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고 있습니다. 바이든 캠프의 통합 메시지와 내부 갈등. 바이든 대통령은 최근 기부자들에게 트럼프를 과녁 중앙에 둬야 할 때라고 언급했지만 이번 사건 이후 이러한 발언이 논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공화당은 사건 이후 해당 발언을 문제 삼으며 비판하고 있으나 바이든 캠프 측은 이에 대한 논평 요청에 응하지 않았습니다. 양 진영 모두 이번 암살 시도 사건 이후 변화된 상황에 맞춰 전략을 수정하고 있으며 향후 대선 구도는 더욱 치열해질 것으로 보입니다. 공화당은 트럼프 전 대통령의 투사 이미지를 강조하며 보수층 결집을 노리고 있으며 민주당은 통합 메시지를 강조하며 정책적 측면에 초점을 맞추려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전략 변화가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